자, 86이고요. 이것도 지금 재고가 있었고 바로 출고되고, 검정색도 이걸로 지금 끝났고, 빨간색도 구할 수가 없고요. 뭐 다른 거 블루는 있으니까 뭐 블루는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골프 GTI, 아반떼 여러 가지 좀 비교 차종이 있지만은 86이 훨씬 더 좀 뭐라 그럴까, 조금 더 와일드하고 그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더 주기 때문에 조금 더 날것의 맛이 있기 때문에 뭐 터보가 달린 뭐 GTI라든가 아반떼 N 하시는 것보다 이 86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뭐 디자인도 많이 이뻐졌고, 이제 골프 GTI라든가 그 아반떼 N 같은 경우에 터보에다가 전륜구동이 있는데, 86 같은 경우에 수동 자연흡기 2.4 박스 엔진이기 때문에 훨씬 더 좀 뭐랄까 날것의 맛을 즐겨보실 수가 있어요. 대신에 뭐 전륜구동이 아니고 후륜구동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마른 노면에서도 풀악셀 치면 돌거든요. 그 정도로 좀 차가 좀 많이 예민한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oversteer가 적응이 되신 분들은 반대로 재밌는 차고, 카운터 이제 스티어링 오버가 나면 카운터 스티어링을 치는 게 좀 적응이 안 되신 분들은 위험한 차이기 때문에 바로 그냥 꽂을 수 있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노면도 많이 느껴보실 수가 있고, 스티어링 휠도 또 조향하다 보면 굉장히 또 민감하기 때문에 좀 코너에서도 좀 뭐라 그럴까 이렇게 좀 섬세하게 이용할 수가 있어요. 그만큼 재밌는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프리미엄이랑 스탠다드 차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스탠다드인데 이렇게 투톤 휠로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패브릭 시트에다가 열선 시트도 안 들어가 있고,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뭐 가죽 알칸타라 시트에다가 무광 블랙 휠에다가 열선 시트까지 또 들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습니다. 그래서 600만원 차이 나긴 하지만 그래도 프리미엄이라든가 아니면 좀 서킷이라든가 winding 하시는 분들 좀 만들어 가려면 그냥 이렇게 스탠다드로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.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원래 안 들어가 있고 시트 포지션도 좀 많이 낮고요. 차는 좀 작아서 이렇게 좀 다니기도 편안하고, 시내 주행에서도 뭐 10km 정도 뽑아낼 수가 있고, 복합연비 9.5라서, 그리고 고속도로에서는 반대로 또 20km 정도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. 배기 사운드는 없는데 엔진 사운드 듣는 게 굉장히 또 좋더라고요. 전 86이. 또 front midship이라서 엔진도 좀 앞쪽에 많이 들어가 있고, 예전 모델에 비해서는 좀 많이 비율이 좋아졌죠. 예전 모델은 좀 long nose short deck였다면 지금 많이 비율이 1대1대1로 비율로 굉장히 또 좋아졌습니다. 이 86 있는 거 바로 드릴 수 있으니까요. 연락 주시면 출고 바로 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86만한 차가 또 없죠. 아반떼 N이랑 뭐 골프 GTI 하시는 것보다도 이 86이 가장 좋습니다. 86만한 차가 또 없고요.